아침 햇살 받고 있는 가을 갈대. 오늘 25년도 1월 4일 첫 주말, 하늘 아주 파랗고요. 구름도 없고, 바람도 없습니다. 그냥 아주 상큼한 엘리베이터 산의 시원한 공기, 영하 한 2, 3도 정도 되는 아침 8시 반 정도의 풍경입니다. 동쪽에서 떠오르는 아침 햇살을 받아가지고 따스한 봄날씨 같은 양지 바른 그런 느낌. 갈대에 눈이 약간 쌓였어요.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얗게 눈이 약간 쌓였죠. 오늘 하루도 즐거운 주말, 25년도 첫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